나 내일 맑어. 부들부들. 오늘 정령들이 조금 짜증나 있군요. 저는 왜 이렇게 정령운이 없을까요? 금색 설탕 당근이여 오라 제발. 오늘 안 그래도 이거 설탕 당근 따는 날인데 정령들이 짜증까지 나 있으니까. 와, 금별 하나도 안 나와. 단 한 개도. 너무한 거 아니야? 은별, 은별 천지. 다섯 개 정도는 놔둘게요. 열한 개는 팔고. 이거를 그러면은, 음, 물을 주고 피에른에 가서 당근, 설탕 당근을 또 사야 되겠죠? 어떡하지? 그러면 비료를 좀 뿌려야 되려나? 좀 설탕 당근이 비교적 쉽고 싸기 때문에 씨앗이, 그래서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금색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. 왜냐면은 품질이 좋은 농작물을 채우는 것도 번들이 있기 때문에 네 개 중에 세 개를 채우면 되거든요. 메론이랑 호박이랑 옥수수 그리고 설탕 당근, 이것 중에 세 개인데, 근데 설탕 당근이 비교적 빨리 자라면서 쉽잖아요. 그래서 설탕 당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제 더 이상 그, 그걸 감자를 심을 거를 지, 주체, 뭐지? 지체를 할 수가 없는데, 내가. 왜냐하면은 감자를 사서 키워야지 돈이 되니까. 한 달이 이십팔 일이니까 여기서 사 일이 더 지나버리면, 어이? 얍! 선사시대 등뼈. 이거는 아티팩트고 갖다 주면 되고, 음, 실험에 쓸 감자가 필요함. 감자가 나야지 갖다 주지 이놈아. 설탕 당근을 그러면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한, 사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뭐 없나? 뭐, 뭐 그런 내가 지금 일단 이거라도 스물한 개. 혹시 남은 봄 기간이 있으면은 뭐 그때라도 심어보든가 할게요. 내일 빈센트 생일인데 줄 게 없어, 빈센트야. 빈센트는 포도를 좋아하는데. 포도 말고 그냥 좋아하는 선인 아이템들 중에서 봄에 구할 수 있는 게 없을 텐데. 있나? 수선화 좋아하나, 걔? 자리 없으면 그냥 더 파서 더 심을게요. 오늘 이제부터 차근차근 늘려가야 되는 거라서. 그래서 봄에는 물 주는 게 굉장히 바쁘죠. 하고 조금 몇, 몇 칸 더 파면 될 것 같아요. 스물한 칸, 다섯, 여섯, 열두 칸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. 그냥 지금 다 심어버리고 감자 씨앗 하나는, 감자 씨앗 하나는 여기다가 심고 물 주고 여기 스무 칸도 물 주고 그냥 설탕 당근 놔뒀다가 운 좋은 날 뽑았어야 됐나? 아, 괜히 또 한 번 더 심는 듯한 느낌 드네. 어쩔 수 없죠 뭐. 일단 놔둘게요. 장비들은 넣어놓고 이제 아티팩트 갖다 주고 낚시를 좀 더 할게요. 왜냐하면은 할 게 없어. 아, 체력이 없구나. 체력이 없으면 이거랑 이거를 먹고 낚시를 하러. 낚싯대.
지금 열두 시니까는 아마 낚시 조금 하면은 돌아올 거예요. 조금 하고 낚시 조금 하면 또 체력 내려갈 테니까. 그런데 번들을 채우려면, 이 장인 번들을 채우려면 솔직히 과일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뭐 옷감이나 뭐 치즈 이런 거, 꿀잼 이런 거는 일 년 안에 언젠가는 만들어지기, 만들어지게 되어 있어서 괜찮은데, 음, 과일이 문제예요. 과일나무가. 과일나무가 은근 비싸고 부담이 커서. 그리고 과일은 온실에 키워야 되거든요. 일단은 제일 싼 살구나무 같은 거? 그런 것만 어떻게 좀 사서 심어가지고 좀 놔두고. 엘리엇 안녕. 구름과 파도를 관찰하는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좋을 거야. 뭔가 새로운 걸 배우게 될지도 모르니까. 아, 이제 정말 일하러 가야겠어. 왜 저렇게 센, 센, 센치함이 넘치는 말을 하냐면 쟤는 작가입니다. 쟤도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대요. 약간 그런 거 아니야? 뭐 하게 해줘 금잔디 명예소방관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대사가. 아, 약간 내가 못 견디는 그런 대사들인데 저거. 낚시를 좀 하고, 강낚시가 좋은데 그냥 바다 낚시가 좀 더 수월한 것 같아서 바다 낚시를 할게요. 수월한 한 거 맞지? 얘 물고기야. 대체 무슨 물고기길래 이래? 정어리 아니야? 어, 청어. 청어는 아무런 번들 포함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냥 팔게요. 아, 내가 게이지만 높았어도 저 위에 상자 먹는 건데. 정어리. 솔직히 상자의 유혹을, 하, 상자의 유혹을 뿌리치기란 정말 힘드네요. 상자 안에 막 이리듐 바 먹었다는 사람도 있고, 무지개 파편? 멸치. 무지개 파편 먹었다는 사람이 있어서 너무 부럽다. 무지개 파편 진짜 나중에 돼야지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잖아요. 그리고 확률적으로 나오니까. 물론 폭탄 들고 사막 광산을 막 다 터트리고 다니지 않는 이상 구하기가 좀 어려우니까.
실제로 근데 이런 데서 살면 얼마나 평화로울까? 낚시하고 내가 내 먹을 거 농사 짓고 주변에 동네 사람들 이름 다 알고 막 잘 지내고 인사하고 지내고. 아싸, 상자. 좋은 거. 정동석, 그래. 근데 정동석도 나, 정동석도 나쁘진 않아요. 나중에 뭐 쪼개다가 뭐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근데 물론 문제는 하나 깰 때마다 이십오 골드야. 해초. 지금 나오면 어쩌니? 어제 나왔어야지. 어마무시한 상자의 유혹. 아, 이렇게 찌질찌질하게 플레이하고 싶지 않아, 난. 하지만 이런 단계를 거쳐야지 굉장한 농, 대, 대지주로 거듭날 수 있는 거겠지. 이리듐 스프링커, 스프링클러가 막 물 주고 나는 그냥 밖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막 농사 짓는 게 적응이 안 돼요, 전. 아침마다 물 주고 그것도 이렇게 코딱지만한 체력으로. 빨리 부자 돼야지. 어쩌다 한번 낚였는데 암모나이트 같은 거 나오던데 암모나이트 좋은 거예요. 암모나이트가 나왔다고? 암모나이트? 암모나이트. 그런 게 낚이네. 혹시 그거 유물 아닙니까? 아티팩트? 가끔 아티팩트가 상자로 낚이기도 하는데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렇게 통통 튀어? 멸치. 아, 근데 진짜 바다 낚시는 진짜 먹을 게 너무 없다. 이런 조그만한 물고기. 속 터지겠네. 좋은 물고기 좀 줘. 됐다. 체력 없어요.
광산, 동물. 여기는 닭장 기르는 것도 하, 유물, 유물이지 싶습니다. 제 생각에는. 암모나이트 같은 물고기는 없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산호도 없고. 얘는 왜 이렇게 채집복이 없지? 채집복이 너무 없다. 엘리엇 안녕? 아, 아까 인사했지? 길 막혀서 미안. 뭐 채집을 할 만한 게 없어. 도굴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페니 안녕. 오늘은 빈센트와 제스를 가르치는 날이에요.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건 정신없는 일이지만 누군가의 삶에 변화를 준다는 건 멋진 일이잖아요. 과연 그럴까? 페니 못 본 사이 슬쩍? 아무도 없겠지? 슬쩍? 마니 아줌마 또 가게 안 보고 밖에서 뺑뺑 나가돌고 있습니까? 아줌마네 가게에서 동물 사는 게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려워요. 아줌마 너무 놀러다녀. 근데 진짜 마니 아줌마 너무 놀러다녀. 뭘 어떻게 뭐 동물 사러 가면 자리 비었고 뭐 어디 또 채집할 거 없나? 얘 원래 채집이 채집할 게 많아야 되는데. 안녕. 혹시 자재나 설계도가 필요하면 내 가게에서 구할 수 있어. 돈을 주고 말이지. 게다가 네 사업은 지역경제에도 도움이 된다고. 왜냐면 네가 버는 돈이 내 거니까 말이지. 곧 집 업그레이드하는데 돈을 많이 쓸 테니까 말이지. 그래. 세바스찬 안녕. 너도 내 돈만 보니? 내 생각에 사람은 물수제비 같아. 결국엔 우리 모두 가라앉겠지. 그래, 돈이 없으면 말이야. 난 너처럼 안 되려면 돈을 <laughs> 많이 벌 거야, 세바스찬. 세바스찬, 너도 돈을 좀 벌도록 해. 아무것도 안 하지 말고. 직업이 프로그래머였던가? 프로그래머 돈 많이 버나요, 여러분? 프리랜서로 일하면 그것도 하는 만큼 돈 버는 거죠? 아마도 그렇겠지.
빨리 salmonberry 철이라도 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salmonberry 하루 종일 따로 돌아다니게. 얼, 돈은 얼마 안 되지만 그런 게 약간 채집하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. 채집이 역시 재밌어요, 그쵸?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녀서 수선화 이거 하나 건졌어. 장난치나 이것들이. 로빈이 얼른 내 돈을 많이 털어가게끔 해주려면은 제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. 보자. 청어 한 마리, 정어리 이런 것들 한 마리씩 놔두는 이유는 나중에 퀘스트로 뭐, 뭐 이거 필요해 저거 필요해 갖다 줄래 뭐 이러는 것들 있죠. 그런 것들 이걸로 막기 위해서 놔두는 겁니다. 가만 보면 애들이 원하는 게 참 많아요. 보면 이거도 줘 저거도 줘 얼마나 찡찡거리는지. 이 정도 물고기 팔면은 또 낚시 레벨업 하지 않을까? 수선화 넣어놓고 정동석 빼고 낚싯대 넣어놓고 아티팩트 나중에 갖다 줄게요. 어차피 나 아니면은 거기 채우지도 못하잖아. 그쪽, 그쪽 동네. 혹시 수액으로 이거 만들 수 있나? 아, 기본 비료 만들 수 있네. 이거 혹시 하나만 사가, 사서 뿌려봅시다. 여기 뿌려지나? 안 되지? 작물 심기 전에 사용할 것. 아, 정말. 그래도 일단 만들어 놓기는 하자. 수액 어차피 쓸 데도 없잖아요? 만들어 놓고. 아, 내가 왜 비료를 뿌릴 생각을 못했지? 아, 정말 너무 기본적인 건데. 아, 그래도 딱 떨어진다. 구십 개, 크, 짜릿. 수액 하나도 없고 구십 개, 짜릿. 일단 오늘 더 이상 할 거 없고 자고. 강아지. 정말 나는 너무 막대 먹은 주인이야. 농사 레벨업. 물 뿌리기 괭이 효율이 오르고 돌 울타리, 마요네즈 기계, 스프링클러, 낚시, 낚싯대 효율, 통발, 바다가 담긴 식사가 뚫렸네요.